네, 오랜만에 이브 온라인입니다. 그동안 제가 기침 감기가 너무 심해서 녹화를 할 수가 없었어요. 그래서 음, 녹화를 하지 않고도 미션을 진행해 보려고 했는데 아파가지고 누워서 <laughs> 쉬면서 미션을 되게 많이 놓쳤어요. 이런 그 이 빨간 X가 붙은 미션들을 하면 한 번에 점수 포인트가 많이 올라가거든요. 근데 지금 놓친 미션이 하나, 둘, 셋, 넷, 다섯. 왜 내가 혹시라도 미션 제한이 왔는지 이 메시지를 확인하려고 제가 중간중간에 로그인만 했었거든요. 근데 그 로그인하고 로그아웃을 하고서 누워서 또 이제 한참 앓고, 그래서 로그인 해보면 만료가 돼 있어요. 사람 놀리는 건지. 로그아웃 했을 때만 미션을 의뢰를 하니까 할 수가 없잖아요. 지금 목 상태가 별로 좋은 상태는 아닌데, 녹화하기가 좋은 상태는 아닌데, 이걸 또 이제 미션을 계속해줘야 이 미션 제한이 올 것 같아서 지금 이게 아, 두 사람씩이 미션 제한을 하고 있는데 아, 이걸 꼭 했어야 되는데 어찌됐든 간에 다시 해봅시다. 여기가 스코프죠. 스코프 기업인가요? 코퍼레이션인가? 커리어를 지켜라. 한 도둑이 스코프의 고위 간부인 제 친구의 귀중한 문서를 훔쳐갔습니다. 이 문서에는 중요한 정보가 담겨 있어 의도적으로 훔쳐간 것 같습니다. 다행히 문서는 최신 암호와 소프트웨어로 잠겨 있습니다. 암호는 쉽게 풀리지 않으니 아직 정보를 얻지 못했을 겁니다. 하지만 혹여나 그 정보가 새어나간다면 스코프의 리더가 절대 용서하지 않을 겁니다. 제 친구가 직장을 잃을 수도 있습니다. 정보원으로부터 어제 제 친구의 아파트 주변에서, 여기도 아파트에 사는군요. 미래에도 아파트에 살아. 아파트 주변에서 수상한 사람이 있었다는 정보를 입수했습니다. 아마도 그놈이 도둑일 가능성이 큽니다. 그 사람은 최근에 정거장을 떠났습니다. 함선을 파괴하고 도둑을 잡아 문서를 가져온다면 오만 크레딧을 드리겠습니다. 크레딧이요? 이스크가 아니고요? 저기 이스크라고 돼 있네요. 오만 이스크.
여기에. 근데 여기에는 크레딧이라고 써있네. 그 녀석이 도둑이라는 확신은 없지만 그놈은 도메인에서 형사 범죄를 저지른 적이 있는 전과자입니다. 도메인 사람들은 그가 처벌당하기를 바라고 있습니다. 당신에게 주어진 시간은 이십사 시간뿐입니다. 그놈이 아직 이 성좌에 머무르고 있을 때 잡아야 합니다. 즉살이네요. 발견 즉시 즉살이야. 함선을 터트, 터트리라니까. 캡슐리어가 아닌 이상 함선이 터지면 사람이 살아있겠어요? 현상금 사냥꾼이 된 것 같은 느낌이 들어. 자, 그러면 어, 내가 이 저널도 열어놨었구나. <coughs> 일단 도킹 해제를 해야겠죠? 그리고 어디 있는지 언인에 있나봐요. 언인에 사건 사고가 많네. 언인으로 한 번만 이동하면 되죠.
워프 드라이브 가동.
기침이 많이 나는 감기의 경우에는 이렇게 목이 많이 변하더라고요. 목소리가 변하는 감기가 어, 코감기도 그렇죠. 지금 목이 부은 상태라 그래요. 기침이 한 번 날 때는 계속해서 나니까 목이 부을 때까지 기침을 계속하니까 목소리가 괜찮을 리가 없어. 음, 언인에 왔어요. 미션 장소를 갈, 가르쳐줘야 워프를 하지요.
워프 드라이브 가동.
이렇게 자꾸 버그가. 상그렐민의 은신처는 로그 드론들이 득실거리는 우주공간의 한가운데에 있습니다. 상그렐이 샹, 상그렐, 상그렐이 이 지역으로 도망쳐 올 때마다 드론들이 주, 추적자들을 공격해오는 것이 우연의 일치라고 생각하는 사람은 없습니다. 일단은 적이 있다는 소리구만. 적이 있네요. 어, 대상 보기, 로그 드론, 로그 드론이고요. 정보 보기. 어, 나를 타겟팅한 것 같죠? 음, 얘가 이엠 피해량을 준다는 것 같아요. 그리고 저항력이 이 정도 있고 이엠을 쓰는데 이엠 저항력이 별로 없네요.
어, 드론들이 있어. Acolyte. Acolyte, 내가 acolyte들을 안 만들어 놨거나 폴더를 안 만들어 놨어. 자, 이동. 공격당하고 있어. 이동하자. 이동해, 이동. 접근. 선회. 칠천오백. 그리고 F.
타겟팅 후 드론이 비행할 수 있습니다.
네네. 타겟팅을 합시다. 그래, 그래. 어디 있니? 어디야, 어디, 어디. 어디, 어디, 어디. 얘가 내가 잡아야 할 함선 같아. 그죠? 이동해야지. 얘 가만히 있으면 안 돼. 접근을 하는데, 선회를 하는데 칠천오백으로 쟤한테 가자. 그래. 그리고 대상을 좀 볼까요? 어, 이상한 애네. 로그 드론은 이런 건가? 음, 나한테도 약간 손상 데미지가 있고. 드론들아? 타겟팅 한 방에. 응? 타겟팅 한 방에. 그렇지. 이렇게 되면 우리가 다 일 점 사를 하는 건가? 점 사, 점 사, 점 사. 희한하게 생겼다. 터지겠죠, 이제. 본체 까지기 시작했고요. 다시 점 사. 점 사, 점 사, 점 사. 누구한테 접근할까? 일단 이동을 해야 돼. 자, 내가 목표한 게 얘니? 가만히 서 있으면 안 돼. 맞는다고. 기본이 움직이는 거야. 지그재그, 지그재그. 컨트롤, 컨트롤 F, 컨트롤 F, 컨트롤 F. 이걸 찍고 F? 맞나? 움직여봐. 움직여봐. 움직여봐.
가만히 있자. 어디니? 어디야? 어디? 어디? 여기? 여기는 어딘데? 화물 하역장? 화물 컨테이너? 화물 컨테이너 어딨어? 화물 컨테이너. 어, 얘네 귀환하는 키가 뭐였지? 시프트. 까먹었어. 와, 며칠 쉬었다고 까먹었어. <laughs> 드론, 드론, 어, 귀환. 잠깐만요. 이게, 어, 이게 사출이구나. 이런, 이거. 리턴? 리턴. 아, 리턴이구나. 리턴이었어. 담고, 화물실에 있었구나. 뭐였죠? 이거. 모달 라이트 중성자 입자 가속기. 하이브리드 터렛 나랑 내가 기술 찍은 거 아니네요. 잠깐만 가기 전에요. 아콜라이트 폴더를 만듭시다. 음, 어, 그룹 아콜 아콜 잠깐만 너를 드론 이동 아콜 아콜 없어? 아콜 어? 아콜이가 다 죽어서 없는 거야? 그룹 어, 이동 새로운 그룹 아콜 이 아콜이한테 넣고 아콜이 아콜이 너도 아콜이한테 가고 너도 아콜이 아콜이 고블린이 블린이 블린이 블린 일 블린 일 옳지. 블린 일이 다섯 개, 아콜이 네 개, 워리어 세 개, 호넷 세 개. 오케이. 그냥 드론을 꽉 채워서 하려고요? 잠깐만요. 화물실에 회수했는데요? 회수했어요. 화물실에. 일로 와봐. 일로 와봐. 일로 와봐. 회수했는데?
여기 있지 않습니까? 여기 있, 있잖아요? 보고서. 보고서 맞지 않아? 보고서. 맞아, 맞아. 이거. 보고서야. 근데 왜 안 뜨죠? 회수했는데. 갈까요, 그냥? 회수했으니까 갑시다. 언인. 아니야, 언인으로 가는 게 아니야. 그렇지, 토사비아에 가야지. 점프.
워프 드라이브 가동.
며칠 쉬었다고 또. 쉬는 동안에 아들이랑 딴 게임 하면서 놀았거든요. 그랬더니 다 까먹었네. 다 까먹었네. 어디 있어요? 토사비아. 음, 뭐였지? 스코프 개발. 스코프 개발이었어. 도킹.
워프 드라이브 가동.
와, 저거 태양이죠? 적색 거성은 아니잖아. 척 봐도 그죠? 뭐가 띠띠띠. 아, 여기. 이거 로그드론 뭐, 뭐 끝났다 이건가 봐. 아직 쉴드가 회복이 안 됐었네.
도킹 요청 중. 도킹 요청 수락.
도킹 하고 있어요. 대화 시작. 감사합니다. 스코프는 당신의 노고에 감사드립니다. 바로 다음 갈까요? 아, 닫아버렸어. 살인자에게 정의의 심판을. 지금 막 우리 지역에서 자행된 범법 행위에 대한 보고가 있었습니다. 어떤 파일럿이 콩코드가 지키는 지역을 비행 중이던 동맹 소속 함선, 함선을 격추시켰다는군요. 놈은 콩코드가 놈을 잡기 전에 도주해버렸어요. 놈이 마지막으로 목격된 위치에 좌표로 날아가서 놈을 찾아 다시는 비행할 수 없게 만들어버리세요. 놈은 한동안 콩코드의 손을 피해 달아날 수 있었을 만큼 약삭빠르니 경계를 늦추지 마세요.
신속하게 죽여야겠구만요. 갑시다. 또 언인이야. 이 지역은 다 언인에서 일이 벌어지는구만. 가까운 곳이니까 이제 지도는 꺼도 되겠다. 너도 필요하면 나와. 언인으로 가자.
워프 드라이브 가동.
이렇게 미션을 하다 보면 높은 미션을 줄 테고, 그러다 보면 지금은 다소 미션들이 너무 단순하고 쉽고 그럴 수 있겠는데 레벨이 올라가면은 어렵지 않겠어요? 방심하면은 미션 이에서도 터질 수 있는 게 미션인데, 아무래도 제가 스토리 쪽을 좋아하다 보니까 음, 그냥 이렇게 피브이피나 이런 거보다는 저는 미션이 좋아요. 스토리 같은 게 있는 게임이 좋아.
워프 드라이브 가동.
뭐가 들어왔나 봐요. 음흠, 에이전트 그거. 나는 또 로그 드론 잡아서 현상금이 들어왔나 했네. 아, 말로 만들어야 되는데. 왜 여기 안 보일까요? 피브이피에? 왜 쟤네가 안 보이지? 일단 아코리가 나와. 접근. 무슨 소리일까? 피브이피에 왜 쟤네가 안 뜰까요? 적대적인 함선인데 추가, 추가, 어, 대상 보기. 와! 와, 세 보인다. 오각형이었어? 오각형이었어. 저거 세던데. 어떡하니? 어우, 어떡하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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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떻게, 어떻게? 일 점 사, 일 점 사. 와우!
어떻게 해야 되니? 어떻게 해야 되니? 터지고 있니? 터지고 있어? 뺏어, 뺏어, 뺏을 수 있는 거 뺏어. 너 어디서, 어디서 뺏고 있어? 제 거 뺏고 있어? 한 대라도 터트려. 우리 장갑이 뗀뗀하구나. 우리는 장갑이지. 그렇지. 놀지 마. 접근해. 움직여, 움직여. 뭐, 뭐, 뭐. 에프원인가? 어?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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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어, 어, 예. 가만히 있으면 안 된단다. 아! 가만히 있으면 안 돼. 가만히 있으면 안 된단다, 얘. 모래도 때려야 돼. 가만히 있으면 안 돼. 네가 죽을 수 있어. 좋아, 좋아. 좋아, 좋아, 좋아. 상대방 걸 뺏어버려. 어, 뺏고 있는 거 맞아? 어, 얘 뗀뗀한 거 봐. 잠자리 머리! 어, 캐피시터가. 근데 그 이게 이 노스페라투가 꽤 도움이 되는 것 같아요. 없어질만 하면 어디가? 어디가? 스톱! 그만. 캐피시터 그만 써. 아직 아닌가? 열어! 어, 뭐가 많은데요? Hammerhead. Hammerhead가 뭐지? Hammerhead. 아, medium, medium 드론이에요. 근데 medium 드론은 크루즈, 크루저급인가 뭐 그거 아닌가? Destroyer급이 아니고 아직 그걸 잘 모르겠거든요.
오각형 세 개랑 싸웠죠, 지금. 오각형 세 개랑 싸웠는데 장갑이 튼튼하니까 어느 정도 버틸만 했어. 버틸만 했던 것 같아. 열고 요 정도면 열리겠지? 아, 라디오 크리스탈이다. 텅스텐 탄이 있네요. 아까 걸 빨리 했으면 미션 두 개 해도 이십 분 안짝으로 끊었을 텐데. 보자, 모달라이트, 해머헤드. 이거 해머헤드는 내가 써야겠다. 주워놨다가. 적외선 크리스탈, 묠니르 헤비. 미사일 이런 건데 나한테 필요 없거든요. 근데 이런 탄들은, 이런 탄들은 다시 되팔기가 안 되더라고요. 그냥 다 정제해버려야 되던데. 고철 하나. 자, 이제 얘네들아 들어오렴. 아코리 다 들어왔죠? 없죠? 드론 없어. 목적지 언인으로? 아니야, 언인 아니지. 토삽이야. 그렇지.
워프 드라이브 가동.
벌써 입금이 돼? 아, 현상금이었어. 현상금은 진짜 빨리 들어온다. 아니, 내가 잡았다고 어떻게. 아, 어, 여기 뜬다. 가까이 가져가니까 내용이 뜨네요.
음, 내가 잡은 걸 알고 바로바로 현상금을 주네.
워프 드라이브 가동.
평판 증가. 미션 하다 보면 또 많이 오르는 미션 주겠지. 살인자에게 정의의 심판을. 이런 거는 이 미션의 마크가 무슨 모자 쓴 마크가 있네. 미션 마크가 다 저런 식인가요? 나 지금 이거 마크 처음 봤거든요. 여기 사람 여기 위에 모자를 쓰고 있어.
도킹 요청 중. 도킹 요청 수락.
중절모 같은 거. <clears throat> 아, 이십오 분 됐어. 빨리 완료해야지. 미션 완료. 오케이. 그리고 나서 끊을게요.